시편 백사 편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 시인이 평생토록 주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오늘 제목을 정하고 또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있습니다. 시작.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신께서 행하시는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리로다. 아멘. 어, 이 시편 백사 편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창조하신 세계를 바라보면서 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평생토록 찬양하리라. 그래서 어, 일 절에서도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렇게 시작되어지는데, 오늘 이제 맨 마지막 삼십오 절에 가서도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렇게 찬양으로 시작해서 찬양으로 마치는 이 시가 오늘 시편 백사 편입니다. 근데 백사 편을 이제 우리가 좀 이렇게 나누어서 봤는데, 오늘은 시편 백사 편 전체를 좀 함께 살펴보면서 어, 시편 백사 편은 마치 창세기 일 장, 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창조하시는 것처럼 어, 그것을 이제 모세는 어, 서술 형식으로 첫째 날에는 어떤 걸 만드셨고 둘째 날에는 어떤 걸 만드셨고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이제 서술 형식으로 기록했다면 이 시편 백사 편은 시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근데 그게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 나와 있는 그 창조의 이야기, 창조, 어, 창조된 기사를 어, 시, 시로 옮겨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먼저 이 창조된 순서를, 어, 시, 창세기 일 장에 있는 창조된 순서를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창조된 순서를 외우기가 쉽지 않잖아요. 여러분 또 외우시는 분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는데 오늘 삼십 절에서부터 삼십오 절까지는 그 일곱째 날에 안식하신 그 부분에 해당된다. 이렇게 이제 학자들이 이야기를 해요. 아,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오늘은 아, 창조된 순서를 먼저 함께 아, 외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피아이피를 빼주시고요. 예. 이게 이제 창조된 순서인데 너무 쉽습니다. 이 여섯째 날까지 그걸 다 아, 이렇게 보려고 그러면, 외우려고 그러면 어렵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딱 한, 아, 세 가지만 외우면 됩니다. 빛, 천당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아, 천당에는, 천국을 또 옛날에는 이제 천당이라 그랬잖아요. 예. 근데 천당에는 빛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한번 해보시죠. 빛, 천당. 예. 땅인데 이제 당으로 이렇게 외우십시오. 그러면 이제 다 외우신 거예요. 예. 첫날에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이렇게 빛을 만드셨잖아요. 그리고 이제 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영어로 보면 워터라고 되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궁창을 만드시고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 그 궁창인데 그게 이제 쉽게 천 이렇게 한 거예요. 빛, 천당 요것만 외우면은 그 다음에 다 외울 수 있어요. 그건 외우실 수 있죠? 예, 우리가 뭐 아, 조금 연세가 있으시고 이제 에, 기억이 또 어, 때로는 잘 안 나고 가물가물해도 아, 천당에는 빛이 있다. 그 정도는 외울 수 있으니까 빛 천당만 외우면 첫째 날에 빛, 둘째 날에 천, 하늘 위의 물과 하늘 아래의 물, 궁창을 만드셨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물을, 물이들이 흐르는데 이제 땅은 뭐냐면 그 물들과 묻이 드러나도록 이렇게 해서 육지가 드러나는 거예요. 이게 셋째 날에 지으신 것입니다. 랜드라고 되어 있죠. 땅. 빛, 천당. 그러면 이제 빛 하면은 그 옆으로 가면은 빛은 해와 달과 별. 그런데 그냥 우리가 외우기 쉽게 빛 하면 별만 외우시면 돼요. 그럼 별에는 해, 달, 별이 다 들어가 있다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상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빛, 천당. 그래서 빛과는, 빛에는 뭐가 들어가 있어요? 별. 그 다음에 천 하면은 이게 하늘 위에 물과 하늘 아래 물 궁창을 만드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늘에는 뭐가 날아다녀요? 새들이 날아다녀요. 새들이 막 날아다니니까 새. 근데 그 새들과 똑같이 바다에는 또, 어, 물에는, 강물에는 뭐가 또, 어, 헤엄치면서 놀고 있어요? 물고기. 그래서 하늘에는 새, 땅에는 물고기인데, 새, 물고기 다 외우기 힘들면은, 아, 원래는 빛, 천당에서 빛과 별, 그 다음에 천과 새, 그리고 하나를 더 추가해 놓으시면 돼요. 하늘에는 새들이 나르고 바다에 물에는 물고기들이 노닌다. 똑같아요. 날아다니는 새와 물에서 헤엄치는 물고기들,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빛천당 해놓고 또 써놓고 보니까 별, 새, 똥 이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별을 바라보면서 새들이 날아다니다가 막 똥을 또 이렇게 새들은 막 날아다니면서도 똥을 싸잖아요. 예. 어, 이게 별, 새, 똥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새까지 만들었잖아요. 땅에는 또 누가 있어야 돼요? 동식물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 육지동물, 사람, 채소 이런 것들이 막 나타나는데 이거를 여러분들은 동 이렇게 외워두자고요. 한번 여섯 단어, 여섯 글자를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비천당, 별새, 똥 이렇게만 외우면 돼요. 그래서 원래는 뭐 여섯 개 외우려고 그러면 또 여러분들 머리에 또 쥐가 날 수도 있으니까 왜 앞에 것만 외우면 돼요. 비천당 해서 빛과 별, 해달별이구나. 천, 하늘의 새, 바다의 물고기. 땅, 땅에는 동식물이 나, 나오고 채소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섯째 날에 사람까지 지으신 거예요. 쉽지요? 네. 이렇게 해드렸는데도 못 외우신다. 그럼 다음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비천당 이것만 외우시면 돼요. 네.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창세기의 첫째 날, 아, 첫째 날이 아니라 일 장과 이 장에 이제 이 세상을 창조하시는 창조 이야기가 요 비천당 요 세 가지만 외우면 아, 되는데, 한번 아, 이 시편 백사 편이 꼭 이런 순서는 되어 있지 않지만 거의 이런 순서에 준하게 시어로 표현되어 있다는 것을 오늘은 성경 말씀을 쭉 읽으면서 그동안 우리가 일 절부터 삼십오 절을 하루아침에 묵상하기가 조금 버거워서 좀 나누어 가지고 십팔 절까지 또 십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오늘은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이렇게 묵상을 했는데, 이 창조 이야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 이야기와 이 시편 백사 편이 정말 유사하게 흘러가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그렇게 보일 거예요. 자, 피아이피를 넣어주시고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제 일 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그렇게 자기 자신에게 권면하고 명령하면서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아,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을 입으셨나이다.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옷을 입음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여기 보니까 우리가 첫 번째 날에 뭘 만드셨다고요? 빛, 예, 빛천당. 이것, 이건 꼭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보니까 아, 이 시편 기자도 빛을 만드신 것을 이렇게 시어로 표시하고 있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빛을 만드시고 하늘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빛천 땅 그랬죠. 땅에 기초를 놓으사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셨나니 옷으로 덮음같이 주께서 땅을 깊은 바다로 덮으심에 물이 산들 위로 올랐으나. 그러니까 물들이 한 곳으로 모이게 해서 바다를 만드시고 땅이 드러나게 하시고 그런 것들을 이렇게 시어로 표현한 거예요. 빛천 땅. 요거 꼭 외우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곳으로 흘러갔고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나이다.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빛, 천, 땅, 첫날에 빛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궁창을 만드시고 천이죠. 그 다음에 땅을 만드셨는데 땅을 만드실 때 물을 한 곳으로 모으셔서 묻이 드러나도록, 어, 육지가 드러나도록 했잖아요. 그걸 우리가 이제 땅인데 당이라고 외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그 땅이 이렇게 있고 바닷물들이 있는데 그 바닷물들이 경계가 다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서 경계가 정해졌기 때문에 바닷물이 이 땅으로 다시 넘치지 못하게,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다. 아주 놀라운 질서. 그래서 원래는 케이오스, 무질서의 이 세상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아주 질서정연하게 코스모스의 세계를 만들어 놓으신 거죠. 각종 들짐승에게 마시게 하시니 들나귀도 해갈하며 공중의 새들도 그가에서 깃들이며 나뭇가지 사이에서 지저귀는도다. 빛, 천당 하고 빛을 지으셨을 때 넷째 날에 뭘, 뭘 지으셨다고요? 별. 그렇죠? 그래서 해, 달, 별 해서 별만 외우시면 되는 거예요. 빛에서 별. 여기 이제 그 별 다음에 뭐였죠? 새. 새들이 여기 공중에 새들도 밑, 나오고 밑에 여섯째 날에 똥. 그래서 동식물들을 만들었다. 그거 뭐 이제 외우기 너무 쉽죠? 그래서 오늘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을 다 외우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여기 공중에 새들도 그가에서 깃들이며 나뭇가지 사이에서 지저귀는 도다. 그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그래서 땅에 이 채소들이 막 나오게 하시고, 그리고 동식물을 지으셨잖아요. 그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이 나게 하셔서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그래서 이제 창세기에는 이렇게 뭐 첫째 날에는 뭘 만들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몇째 날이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된 것을 이 시로 이렇게 표현해 놓은 거예요. 참 그러니까 이 글 쓰는 이들마다 다른 형식으로 하나님의 이 창조하심을, 그 창조의 사역을 찬양하는 것이죠.
이 십오 절은 우리가 나눴던 말씀이잖아요. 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것, 그 유대인들이 소중하게 여기는 삼 대 양식이 포도주, 그 다음에 올리브 기름, 그 다음에 양식 밀이죠. 예, 이렇게 그런 걸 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빛천 땅 만드신 다음에 거기에 이제 해달별을 만드시고 새가 날아다니게 하시고 물고기가 뛰놀게 하시고 그리고 거기에 채소가 나게 하시고 동식물을 만드시고 사람을 지으셨다. 이게 창조 이야기예요. 근데 이제 이 시인은 시적 감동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기록해내는 거죠. 젊은 사자들은 그들의 먹이를 쫓아 부르짖으며 그들의 먹이를 하나님께 구하다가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그들의 굴 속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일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으니 주께서 지은 것들이 땅에 가득하나이다. 이게 이제 어제까지 우리가 나눈 말씀이에요. 그리고 창세기에 보면 빛천당, 그 다음에 뭐라 그랬죠? 별, 새, 똥 이렇게 했죠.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 여섯 단어만 외우면 어, 하나님께서 일 장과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 에, 기록해 놓은 모세를 통해서 이 세상이 어떻게 지어졌는지 그 창조의 순서를 다 외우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엿새 동안에 일을 마치신 후에 일곱째 날에 안식하신 기사를 창세기 이 장에 가서 기록하고 있죠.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이게 이제 창세기 일 장을 요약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였음이니라. 그러면서 이제 창세기의 창조 이야기가 맞춰지는 것처럼 오늘 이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이 짧은 구절은 마치 창세기의 일 장에서 빛천당, 별새똥 이래서 이제 여, 여섯째 날에 엿새 동안의 일을 다 마치신 후에 창세기를 기록한 모세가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그날에 안식하시니라. 이렇게 이제 그 창조 이야기 일곱째 날 이야기를 기록해 놓으신 것처럼 이 시편 기자도 이십구 절까지 우리가 쭉 읽어본 것처럼 첫날에 빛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뭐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땅에 기초를 놓으시고 그 다음에 거기에 각종 채소와 또 동식물들을 만드시고 그리고 이제 이 삼십 절부터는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해당되어지는 그 안식, 그 복을 주신 날, 그 거룩하게 하신 날을 시어로 또 표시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편 백사 편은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을 시로 표현해 놓은 것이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서 시편 백사 편은 오늘 집에 이제 귀가하신 후에 혹시 시간이 되시면 시편 백사 편을 펴가지고 한번 그 시인의 마음으로 쭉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창조하셨고 그 창조하신 세계를 바라보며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게 일 절이고 맨 끝에 가면 삼십오 절에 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러니까 이 창조된 이 세계를 바라보고 그 창조된 세계 속에서 우리가 누리고 안식하도록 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딱 한 가지가 뭐예요? 송축하는 것이에요. 찬양하는 것입니다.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신의, 자신께서 행하시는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도다. 그렇죠? 예. 여기서 이제 여호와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이, 이 영광이라는 단어가 쉐키나인데, 이 쉐키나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좀 무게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호와의 영광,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의 그 존재, 하나님의 그 존재가, 하나님의 그 존재하심이 가지는 어떤 존재의 무게가 있죠. 근데 그 존재의 무게를 인간의 단어로 표현한 게 뭐예요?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가지는 크고 놀라운 그 무게가 있는데 그걸 표현할 길이 없어요. 그런데 그것을 쉐키나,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이 그 피조된 비천 땅, 별새똥 여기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인이 이제 그 창조된 세계에서 우리가 쉼을 얻고 그걸 그 창조된 세계에 하나님께서 포도주를 주시고 또 올리브 기름을 주시고 그것을 또 양식을 주셔가지고 먹고 또 이렇게 누리게 하신 것들을 바라보면서, 아, 하나님은 지금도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시고 지면을 새롭게 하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그렇게 비천당, 별새똥 이렇게 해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그 다음에 손 놓으신 게 아니라 지금도 계속해서 그 창조의 일을 계속하고 계세요. 여러분 아시죠?
언젠가 말씀드렸듯이 요 성전 이 예배당에 들어오기 들어올 때 여러분과 지금 앉아 계신 여러분과 또 그 성전문을 나갈 때 여러분이 존재가 다르다는 거 아시죠? 우리 안에서 지금도 하나님께서 세포들을 막 새롭게 창조하시고 또 묵은 세포들은 또 다 또 이렇게 제거하시고 이러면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앉아서 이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그 창조의 일을 계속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또 그렇게 실제적으로 이게 physically 우리의 이 몸을 새롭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무, 나무가 있으면 사실은 나뭇잎 중에서 어떤 것들은 또 떨어지게 하시고 또 어떤 것들은 새롭게 돋아나게 하시고 꽃이 피게 하시고 계속해서 이 온 우주 전체가 지금도 새로워지는 것이죠. 여기 보십시오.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그러니까 이 시인은 과학자는 아니지만 사실은 자기 존재도 매 순간 새로워지는 것이고 이 세상도 사실은 그렇게 되겠죠. 벌레 하나의 그 세포들도 계속 새로워지는 것이고 뭐 우리 집에 있는 그 어, 반려동물들, 고양이, 강아지, 어떤 사람은 무슨 뭐 다른 짐승들도 같이 토끼도 기르고 뭐 닭도 기르고 그러는데 그게 어제의 닭과 오늘의 닭이 똑같은 닭이 아닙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세포의 생명력을 주셔가지고 계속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너무 놀랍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영원히 계속하시고 여호와는 자신에게 행하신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리로다. 창세기에서 모세는 이 시인과는 다르게 뭐라고 표현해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토브라고 기록했다 그랬죠. 예. 토브라는 단어가 아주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다운 건데 우리 시편 백사 편에 기록한 다윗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그 행하신 일들을 바라보면서 또 행복해하시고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신다. 이렇게 이제 찬양하는 거예요. 그가 땅을 보신즉 땅이 진동하며 산들을 만지신즉 연기가 나는도다. 지금도 만지고 계시고 지금도 새롭게 하고 계시고 산천에 있는 풀들도 어제의 풀과 오늘의 풀과 내일의 풀이 사실은 똑같이 그 자리에 있지만 막 새롭게 생명력을 가지고 달라지시고 여기 이제 하나님이 그걸 보면 땅이 진동하고 산들을 만지시면 막 연기가 나고 이건 출애굽기에 그 모세가 어 이렇게 시내산에 올라갈 때 막 산에 하나님의 그 셰키나가 임하니까 산에 불이 난 것처럼 막 연기가 임하고 불이 임하고 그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하나님의 존재를 그렇게밖에는 표현할 수가 없어서 그렇게 이제 드러내신 거잖아요. 이 시편 기자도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산들을 만지신즉 연기가 나는도다. 하나님의 그 어마어마한 능력이 임해버리면 이 이렇게 우리가 보는 건 그 연기와 불과 뭐 바람과 이런 거지만 이게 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존재의 무게를 어느 곳에 이렇게 부어주시면 그렇게 되는 것이죠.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병든 어떤 세포에 하나님의 쉐키나가 임해버리면 그 병든 세포들이 치유의 은혜를 입어서 새롭게 되기도 하고 그러는 것이죠. 그 병든 영혼에 복음이 임해가지고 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그 말씀이 임해버리면 그 사람이 존재가 어떤 사람이 돼요? 새 사람이 되는 것이죠. 지난주에 우리가 나눴잖아요. 천년왕국이 인류 최대의 소망이고 최후의 소망인데 그 천년왕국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새하늘, 새 땅, 새 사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게 이제 그런 거예요. 시편 기자가 그걸 다르게 요한계시록에서 요한이 기록한 것과 창세기에서 모세가 기록한 것과 오늘 시편 백사 편에서 이 시인이 기록하는 게 형식은 다르지만 다 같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내가 평생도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이렇게 돼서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이제 삼십오 절까지 갑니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하나님은 이 세상 하나님께서 만드신 천지 만물을 바라보시면서 즐거워하고 토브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리고 또 이 시인은 하나님이 지금 지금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운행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면서 아, 지금도 창조의 일을 계속하고 계시는구나. 내 세포만 들여다보아도, 그리고 지금 있는 나무들, 또 풀잎 하나, 또 꽃잎 하나, 이게 다 어제의 꽃이 아니에요, 사실. 예. 하나님께서 다 만져주셔서 그 세포의 생명력을 가지고 이 꽃들이 지금도 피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시인이 바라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그 창조하심을 사실은 오늘 아침에도 우리는 보면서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삼십오 절에 보면 참 놀라운 말씀이 있어요. 삼십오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제가 이 삼십오 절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야, 시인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새롭게 하시면서 이 세상을 다 이끌어 가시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경영하고 계신데 맨 마지막에는 뭐 하냐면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뭘 만드시는 거예요? 천년왕국을 만드시는 거예요. 보십시오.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고 천년왕국 후에는 이 죄인들을 영원한 지옥으로 이제 다 음부와 사망까지 모아가지고 영원한 불못에 던진다고 지난주에 우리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나눴잖아요. 근데 시편 기자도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며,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의인들만 들어가 있는 곳, 그곳을 이제 우리는 천년왕국, 회복된 에덴 동산, 새하늘과 새 땅과 새 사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시인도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성경은 창세기에서나 시편에서나 요한계시록에서나 똑같이 하나님 나라를 대망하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실 천년왕국을 노래하고 있구나. 그래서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맨 마지막에 이제 삼십오 절 끝이 한번 빨간 하이라이트로 되어 있는 부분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너무 멋있죠? 여러분 오늘 시편 백사 편을 이제 제가 드린 설명을 조금씩 기억하시면서 백사 편을 한번 꼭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창세기의 모세의 감동, 시인의 다윗과 같은 시인의 감동, 요한계시록을 기록했던 요한의 감동이 여기 다 어우러져 가지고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지난주에도 우리가 초대교회 교인들이 네 가지, 세 가지 노래를 부른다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가 뭐예요? 할렐루야. 두 번째가 뭐예요? 마라나타. 그리고 아멘. 우리도 그 찬양을 하는 이 시인을 오늘 또 함께 묵상하며 하루를 출발합니다. 여러분들의 입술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이 우리의 입술에 하루 종일 가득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